You're always late. I can't take you anymore. You have no more sick time. You keep pulling out sick. Are you okay? You don't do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뒤늦게 LG V40 띵꾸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에디터 H의 간단한 소감을 들려드릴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고요. 오랜만에 옆에 모신 이 머리 노란 분은 오늘 추임새를 맡은 에디터 M입니다.
안녕하세요. 추임새왕 에디터 M입니다.
<laughs> 그지? 추임새와 에디터 M.
<laughs>
오늘 이런 걸 하실 거예요. 야유?
아니, 아니, 아유?
야유, 야유! 우. 브이포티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면서 아, 이번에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어요. V40 띵큐의 가장 큰 특징은 펜타 카메라입니다. 다들 아시죠? 펜타 몇 개야?
오.
그러면 자, 다섯 개를 찾아보세요.
One, two, three, four, five.
어씨, 뭐지? 벌써 불쾌해. <laughs> 네, 맞습니다. 앞에 두 개, 그리고 뒤에 세 개, 합쳐서 다섯 개의 카메라가 들어갔어요. 사실 폰 카메라에서 핵심은 이 후면에 달린 카메라잖아요.
응, 응.
세 개가 들어갔으니까 사실 트리플 카메라라고 하는 게 맞는데 카메라가 세 개 달렸어요. 그러면 어 이러는데 다섯 개.
어, 어.
그리고 또 막 어렵게 막 펜타 카메라 이러니까 뭔가 헉, 오졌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
어.
펜타 카메라, 이 요란 뻑적지근한 펜타 카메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디자인은 어떤 것 같아?
짠 예쁘지? 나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있는 스마트폰 중에서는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나 보고 깜짝 놀랐어.
아, 그래?
너무 예뻐서.
어, 지금 어, 이게 지금 옛날에 나왔던 지 세븐이고 요거는 이번에 나온 V40 띵큐인데 비스무리한 컬러잖아요?
아이폰 포함입니다, 여러분. 응. 응.
근데 얘는 광택이 있고 얘는 무광이니까 좀 느낌이 되게 다르죠. 이 세 개, 뒤에 있는 이 세 개 카메라가 각각 스펙이 달라요.
음.
오른쪽부터 자, 요쪽에, 요쪽에는 칠십팔 도 화각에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 에프 일 점 오, 이게 가장 많이 쓰는 일반 화각 카메라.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백칠 도 화각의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 에프 일 점 구, 이거는 광각, 더 넓게 한 번에 많은 풍경을 담을 수 있는 이런 카메라고요. 그리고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카메라가 사십오 도 화각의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인데요. 이거는 에프 이 점 사, 조리개 값이 조금 불리하죠. 멀리 있는 거를 더 가까이 줌인해서 당겨 찍을 수 있는 망원 카메라입니다. 근데 이 망원 카메라는 다른 두 개 카메라에 비해 망원이다 보니까 흔들림에 좀 취약하고 조리개 에프 이 점 사라서 실내에서 찍거나 어두울 때는 디테일이 확대해 보니까 다 뭉개지더라고.
음. 나는 근데 계속 세 개의 카메라가 필요한가? 무슨 의미인가? 잘 모르겠어. 이해를 못했어.
그렇지.
응.
그걸 오늘 얘기해보는 시간인데 네가 아주 잘 온 거야. 음.
음.
<laughs> 요즘은 좀 사람들이 카메라를 쓰는 환경이 점점 양극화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우리만 해도 렌즈 교환식 카메라를 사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원하는 화각에 따라 렌즈를 교체하잖아.
응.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폰 카메라가 점점 더 잘 나오니까 여행 갈 때나 뭐 추억을 남길 때도 굳이 커다란 카메라를 챙기지 않고 나는 폰 하나만 있으면 충분해 라고 하는 거지.
응? 응.
근데 폰 카메라에는 치명적인 한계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선생님, 그게 뭐죠? 제 콤카로이들 아픈 건가요?
어, 왜 오바세가 <laughs> 왜 이래?
<laughs>
일단은 우리가 되게 디에스엘알 쓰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우리가 좋아하는 거, 그치?
날리는 거.
아웃 포커스. 이게 여태까지는 폰카에서 안 됐었는데 요즘은 인물 사진 모드, 아웃 포커스 모드 이래가지고 폰카에서도 심도 표현이 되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하나 안 되는 게 렌즈를 바꿔 낄 수가 없으니까 다양한 화각을 바꿀 수가 없는 거야. 우리, 우리 이사칠공, 칠공이백 이렇게 쓰는데 폰카는 렌즈를 바꿀 수가 없잖아.
응, 응. 그치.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카메라를 미리 넣어놓은 거지. 바꿀 수가 없으니까.
바꿀 수 있도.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폰카를 쓰는 사람들이 디에스엘알의 어떤 그런 걸 흉내내고 싶으면서도 더 돈을 쓰기 싫고 카메라를 챙기기도 싫은데 뭔가 그렇게 전문가스러운 뭔가를 구현하고 싶어서 제조사가 그 니즈를 알아서 이렇게 많이 많이 우겨 넣어준 거예요.
어, 어. 음.
실제로 엘지 스마트폰에 처음으로 광각 카메라 넣었을 때 난 그 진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던 게, 광각은 사람들이 산 같은 데 놀러 갔을 때나 뭐 해외여행 같은 데 갔을 때 이렇게 넓은 풍경 사진을 웅장하게 찍을 수 있는 거는 막 디에스엘알 찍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카메라 열어서 가까이 찍다가 어, 조금 한꺼번에 많이 담고 싶어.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바로 여기서 광각 카메라로 넓혀버리면 되잖아, 화각을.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되게 이런 시도는 나는 좋았던 것 같아요.
뀨!
여기도 아웃 포커스 기능이라는 사진 기능이 들어갔는데 촬영을 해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음.
약간 피사체랑 배경을 구분해야 되잖아. 그 능력도 되게 괜찮고 촬영 후에도 배경 흐림 정도를 뭐 선택할 수 있고.
음.
근데 보케를 약간 표현하는 거 있지, 뒤에 아웃 포커싱.
어, 어.
이게 아이폰 텐 쪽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았어. 근데 대신 아이폰 텐은 인물 사진 모드 찍을 때 어두운 데서 찍으면 완전 엉망이잖아. 노이즈 막 들끓고. 근데 얘는 인물 사진 모드에서 사용하는 카메라가 조리개 값이 훨씬 더 밝아서 굉장히 어두울 때도 화사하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우리 어저께 빵집에서 찍은 사진을 다 비교해 볼까요?
아.
이쪽이 훨씬 더 컬러가 화사하고 아이폰 텐으로 찍은 거는 조금 컬러도 칙칙하고 노이즈가 좀 들끓게 나왔죠.
그렇네. 어, 어. 어. 그렇네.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음, 어쨌든 간에 V40의 아웃 포커스 사진도 안정적이었다. 자, 여기서 이번에 보여줄 기능은 트리플 샷이라는 거예요.
어, 세 번 찍었어.
세 번 찍었지. 뭐냐면 여기 터치 한 번으로 이 세 가지 카메라에 각각 다른 화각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연속으로 촬영을 해주는 기능이야. 그리고 나서 세 개의 사진을 이어붙여가지고 어, 영상을 만들어주거든.
아, 여.
처리 중이다. 이렇게 묘한, 이렇게 줌되는 것 같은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이게 뭔가 효과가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걸로 zoom in zoom out 때는 좀 익사이팅한 영상을 만들어봐야겠다 그랬는데 중간에 피사체 포인트가 이동을 해가지고 약간 써먹기엔 애매하더라고.
오! 어머. 음.
자, 요번에는 귀여운 기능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매직 포토라는 건데요. 우리 아까 내가 계속 찍어줬던 거 있잖아.
매직?
아, 여기 있다.
봐봐, 이거 아까 찍은 건데 보이지?
아,
기인이는 가만히 중간에 멈춰있고 너만 움직이는 것 같은 거.
약간 기묘한 느낌이 드는.
어, 이게 몇 초 동안 매직 포토 기능으로 고정하고 영상을 찍으면은 움직이게 하고 싶은 부분을 따로 이렇게 어, 지우개 같은 걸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지우개 지워가지고.
마치 정지된 사진 속에서 특정 피사체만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cinemagraph라고 하는 이 효과를 되게 쉽게 구현할 수 있는데요.
응, 응.
기본 기능으로 들어있으니까 더 잘 쓰게 되더라고. 되게 재밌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 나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엘지가 이번에 저조도 에이치디알 성능을 되게 강조를 하더라고.
응.
에이치디알, 에이치디알이 좋다. 무슨 뜻일까?
뭐냐, 그 이렇게 하늘 같은 걸 찍을 때 잘 나온다. 세 장을 합치고
그럼 H는 하늘의 약자인가요?
하늘 dream is <laughs>
<laughs> 하늘.
reality.
High dynamic range인데요. 늘 말하지만 다이나믹 레인지가 좋다는 게 사진을 찍을 때 굉장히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의 차이가 클 때 어두운 곳에서 초점을 맞추면 밝은 데가 날아가 버리고 반대로 밝은 데 초점을 맞추면 어두운 데가 시커멓게 묻히잖아요.
응. 응. 이거야, 이거.
이걸 잘 잡아줘서 합성을 해주는 기능이 에이치디알이란 말이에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어두울 때 저희가 그 rabbit hole이라는 간판을 찍어봤어요. 아이폰 텐이랑 그리고 V40 씬큐로 동시에 찍어봤거든요. 간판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찍어봤는데 이걸 보면은 둘이 비슷하게 나온 것 같지만
음. 아니야. 근데 여기가 좀 더 이렇게 뭐 주변부가 더 잘 보인다.
그렇지. 어우, 똑똑한데?
어.
V40로 찍은 사진이 조명 외 다른 피사체들이 어둠에 묻히지 않고 조금 더 밝게 잘 표현이 됐더라고요. 저조도 에이치디알 성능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개의 카메라를 얘기했어요.
두 개 남았네요.
나머지 두 개는 어디 있죠?
앞에.
그렇지, 앞에 있죠. 전면에 두 개의 카메라가 있는데 당연히 셀카용 카메라가 있죠. 이 두 개의 카메라는 하나는 일반각, 하나는 광각인데 이 듀얼 카메라는 오히려 전면에서도 아웃 포커스 기능, 뒤에 배경을 날릴 수 있는 그 기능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표현해주기 위한 카메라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여기 전면 카메라에 아주 조금 재밌는 기능이 들어갔어요. 봐봐, 아웃 포커스로 해서 <laughs> 이렇게 배경을 넣어주는 기능이 있는데 우리가 너무 흰 옷을 입어서 그런지 내 가슴 부분이 배경으로 분홍색으로 처리됐어.
어머, 어머. 내 머리 다 잘랐어, 얘가.
<laughs> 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테스트를 해보지는 않았는데 전반적으로 오아이에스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가 유튜브 라이브를 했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때 폰으로 해야 되니까 가지고 있는 음, 지 세븐이랑 아이폰 텐으로 마이크 시음을 테스트해보고 했거든요. 근데 지 세븐이 훨씬 낫더라고.
또.
그래서 얘도 우리 지금 영상을 찍어서 어, 테스트를 해보자.
테스트?
아이폰 텐하고 네가 아이폰 텐을 들어봐. 이렇게 똑같은 거리에서.
응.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디터 M입니다.
에디터 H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디터 M입니다.
에디터 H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게 소리가 더 잘 들리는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큐!
네, 오늘 이렇게 LG V40 싱큐의 펜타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저한테 그래서 카메라가 왜 다섯 개 들어갔어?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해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다섯 개의 카메라가 엘지가 옛날부터 카메라 기능에서 계속 뭔가 좀 실험적인 태도를 보여왔단 말이에요. 광각 카메라 넣고 전문가 모드 같은 것도 처음 만들었었던 게 엘지 스마트폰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세 개의 트리플 카메라는 렌즈 교환식 카메라인데 번들로 세 개의 렌즈가 따라왔어. 아, 좋지. 멀리 찍는 거, 가까이 찍는 거, 넓게 찍는 거 막 이렇게 넣어주면은 뭐, 음, thank you지.
Thank you지.
그래서 thank you인가 보다. Thank you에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리고 뭐 사실 여기 들어있는 아기자기한 기능들도 저희한테는 인스타그램에 올리기도 좋은 그런 인증샷 찍기 좋은 어, 그런 스토리가 있는 폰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얘기거리가 있는 어, 그런 것들이었어.
여전히 얘는 약간 모험가의 기질이 있는 geek한 면이 있는 그런 익살스러운 유니크한 스마트폰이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장인의 느낌이 있어. 약간 카메라 막 소리 막 우리는 아티스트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방망이를 깎고 어, 남들이 몰라주는 부분을 되게 열심히 만드는 구석이 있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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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메라 기능에 집중한 오늘의 사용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또 만나요.